이곳은 담배 곳간이 아주 잘 보존되어 있어서 오늘은 또 이곳을 찾았는데요. 김삿갓 묘가 있는 동네입니다. 그런데 지금 담배 곳간이 예전에 쓰던 것인데 이렇게 깨끗이 잘 보존되어 있어요. 쌍둥이 곡간이 이렇게 나란히 있는데 요즘에 새로 지은 것처럼 깨끗해요. 이렇게 잘 보존되어 있는 것도 드문데 여기 동네 마지막 곳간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. 와, 집도 그대로 보존되어 있습니다. 담배곡간 옆에 집이 그대로 있는데 부엌 문 좀 보세요. 이렇게 튼튼합니다. 아궁이에 가마솥도 그대로 있고요. 햇빛 들어오게 저렇게 해놓고, 와, 옛날 다래끼라고 하나요? 일하러 가실 때 쓰시던 것, 이런 각종 옛 물건들이 여기저기 걸려 있습니다. 이 집에 사신 분들이 집을 굉장히 깨끗하게 썼는데요. 이곳은 옛날에 서당으로 쓰던 곳이라 이렇게 또 서당으로 쓰던 그런 집입니다. 김 작가님의 말에 의하면 본인도 여기 방에서 서당에서 글을 배웠던 기억이 있답니다. 어렸을 적에 여기에서 한문을 배웠고 그것이 시초가 되어 또 지금도 서예를 하고 있는데, 와, 집들이 깔끔하게 그대로 보존되어 있습니다. 이걸 보세요. 옛날에 뒷간인데 이걸 어떻게 읽을까요? 디히간이라고 읽을까요? 뒷간이라고 읽을까요? 이 집의 특이한 점입니다. 구경거리가 참 많아요. 지게도 3개씩이나 있고, 김 작가님을 따라다니다 보면 모르는 곳이 없습니다. 어디에 뭐가 있는지 어떻게 다 아는지 모르겠지만 이런 집들이 어디에 가면 있다라는 거를 거의 잘 알고 있어요. 이건 소여물통이죠. 좀 옆에 따라다니면 제가 모르던 것도 잘 알게 되는데요. 일단은 오늘은 제가 김 작가님의 설명을 또 들으면서 저런 다녀봅니다. 경운기가 그대로 있는데 안타깝게도 이 경운기를 쓰던 아저씨께서는 돌아가셨습니다. 그리고 돌아가셨고, 네, 오늘 금이 언니도 같이 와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시골 집인데 이런 시골집을 그대로 보존하고 계시기도 힘든데 또 깔끔해요. 이 집에 사시던 분들은 지금 딴 곳에 가 계시지만 이렇게 깔끔하게 보존되어 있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아이고야, 금이 언니 또 왜 거기서 나오실까요? 이쪽 저쪽을 다 봐도 정말 깔끔하게 잘 보존되어 있는 그런 집입니다. 오늘은 하늘도 맑네요. 하늘도 맑아서 아주 풍경도 아름다운 곳인데 이런 날이면 더 영상 찍기가 좋은 날이죠. 와, 저 하늘을 좀 보십시오. 엄청 가을 하늘이 아름답습니다. 그냥 한번 감상해 보시죠. 저 풍경을 한번 보세요. 볼수록 아름답습니다. 이 집은 거의 200년이 되었는데요. 예전에 김삿갓이 이곳에 와서 가끔 자고 가고 쉬었다 가고 그런 곳이라서 이 집 주인께서 그대로 보존을 하고 있습니다. 이 집은 보존만 하고 있고 저쪽에 또 기와집이 있는데 본인들은 저 기와집에서 살고 있습니다. 현재는. 그래서 이곳은 김삿갓이 와서 쉬었다 가는 곳이다.
가끔 와서 머물다 가는 곳이라고 해서 그대로 보존하고 있고, 또 이렇게 담배 곡간은 담배 곡간이라고 하나요? 아니면 담배 곡간? 아무튼 그렇게 부르는 곳인데 이렇게 또 아름다운 곳이 있어서 찾아와 봤습니다. 양지 쪽이라 더 좋습니다. 뒤에는 산이고요. 김 작가님 또 솥을 열어서 한번 또 보여주고 갑니다. 아, 이거는 소멍에랍니다. 소 입에 이렇게 씌우는 멍에. 저는 이게 다래끼인 줄 알았거든요. 그랬더니 김 작가님이 이게 소멍에라고 말합니다. 아, 저는 또 오늘 소멍에를 하나 배웠고요. 안타깝게도 저 경운기를 쓰시던 분은 이미 돌아가셨습니다. 90이 넘은 노모와 며느님께서 사시고 계셨는데, 올해까지 여기에서 김 작가님이랑 밥을 먹곤 했었는데 지금은 요양원으로 가시고 안 계신답니다. 좀 안타깝죠. 어르신께서 연세가 많으시다 보니까 며느님이 아프고 그래서 모시지를 못하여 요양원으로 가시고, 또 며느님도 아프셔서 따님 집에 가 계시고 지금 이렇게 또 빈집으로 남아 있습니다. 오늘 또 저와 함께 이거 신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 늘 건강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